네네. 뒤에를 안 보네, 얘네는.
제 옆에 봐.
뭐, 고맙게.
제 밖에, 제 집 밖에, 제 집 밖에 지금.
네네네. 한 명? Last 한 명?
컷.
아우, nice.
바로 사망했네.
옥상에서 떨어지는 경험을 했지만 nice cut.
개고마워. 얘 저한테 얘 소음기였나? 개꿀.
AR?
예.
<laughs> 저도.
<laughs> 개꿀. 진통제 하나 더 빨아놔야겠다.
확실히 떡배가 사기네.
아니, no no no. 펌프였어. <laughs>
아,
Shotgun 연사 때리는 거 갈기고 죽이.
<laughs> Good.
저 AR을 먹어야 되는데. AK?
그냥 로저 근처에만 차가 셋, 네 대가 있네.
1인당 1차 하면 되겠어요. 근데 뭐 어디 갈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이제.